안녕하세요. 빅스골프 유튜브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스골프 인천점의 김병현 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 데이터 분석가 젠피엑스의 손호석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큐아이 삼십오 모델이고, 이번에 나온 제품들은 큐아이 삼십오 맥스 모델, 그리고 일반 큐아이 삼십오 모델, 그리고 큐아이 삼십오 엘에스, 그리고 라이트 모델까지 해서 총 네 가지 모델을 리뷰를 해드릴 거고요.
음, 제가 큐아이 삼십오가 되게 핫할 거라고 소문을 들었어가지고 기대를 했었는데 어, 진짜 좀 놀랐어요.
맞아요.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지금 예약이 엄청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쵸.
네.
아, 제가 진짜 여태까지 제가 골프 시작한 지 거의 이십오 년 가까이 됐는데 어, 역대 이제 드라이버 디자인 중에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무광 패턴의 디자인으로 해서 좀 나왔다라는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맞아요. 무광 뭐, 너무 예쁘죠. 전면이 전체가 다 이렇게 카본 느낌의 디자인이라서 저는 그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네, 전체적인 톤이나 포인트 그 색상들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페이스면까지 블랙으로 같이 들어가 줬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는 어디 하나 흠잡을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일단 가장 많이 찾으시는 모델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맥스 모델, 이 모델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기존의 큐아이 텐에서도 나왔었던 텐 케이에 관련해서 어, 똑같이 관성 모멘트에 대한 수치는 텐 케이 이상에 대한 수치를 지금, 어, 제공을 하면서 출시가 되었고요. 코어 모델, 기존에 있었던 일반 큐아이 텐 모델의 일반 모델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앞쪽 전방 무게 주 세팅을 잡아주면서 어, 실질적으로 조금 더 많은 런도 발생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일반 중급자분들도 많이 찾으시고 초급자분들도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센터 쪽에 무게추를 이용해서 씨지 포인트를 이동시킬 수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뭐 간단하지만 어, 이 씨지 포인트, 이 씨지 프로젝션 기술이 있다는 거는 어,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맥스 모델은 예, 관용성, 뭐 방향성이 필요한 골퍼들한테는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코어 모델은 어, 조금이라도 볼 스피드를 어, 늘리고 싶은 골퍼들, 그 다음에 발사각이나 스핀량을 이제 미세하게 조절하고 싶은 골퍼들한테는 예, 너무 예, 유용한 그런 기능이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무게추 셀프 피팅으로 해서 이제 무게추를 변환을 하실 수 있는 모델인 제품 엘에스 모델까지 출시를 했고, 로우 스핀의 약자로 저스핀 저탄도를 조금 제공해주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로우 스핀 모델은 보니까 이제 무게추가 총 세 개가 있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테일러메이드에서도 이제 셀프 피팅이라는 이제 용어를 사용하면서 어, 조금 더 이제 코어 모델보다 디테일한 어, 셀프 피팅을 어, 기능을 이제 제공하겠다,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양쪽에 그 toe와 힐 쪽에 무게추 배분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좌우 무게 배분을 통해서 지금 페이드나 드로우, 그러니까 그 페이스 앵글 조정을 통해 가지고 예, 구질 또 만들겠다라는 의도인 것 같아요. 엘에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어보다도 이제 더 좀 더 섬세하게 어, 구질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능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델인 라이트 모델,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여성분들이 조금 많이 선호하시기도 하고 남성분들은 잘 사실 사용을 잘 안 하는 모델로 출시를 한 건데, 어, 기존 큐아이 텐 모델의 어, 관성 모멘트가 텐 케이 수치에 좀 가까웠긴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올라간 수치가 나오기는 하는데요. 어, 후방에 있는 무게추가 조금 더 가벼워지면서 어, 여성분들이 다루시기 좀 더 편안해지셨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난이도의 상으로는 맥스 모델이 가장 어드레스 했을 때 편하다 보니까 맥스가 초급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가장 좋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굳이 따지자고 하면 큐아이 삼십오 모델, 일반 코어가 들어가 있는 모델로 해서 요걸 중급자 정도로 해서 난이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급자분들, 그러니까 구질 컨트롤을 좀 더 선호하시고 내가 스핀량까지 조금 더 컨트롤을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상급자용 모델은 엘에스 모델이 좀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어, 엘에스 모델은 이제 스핀량을 줄이는 기능이 있잖아요. 드라이버 스윙에서 클럽 데이터가 어택 앵글이 이제 플러스보다는 어, 영 도라든지 아니면은 마이너스 어택 앵글로 인해서 이제 스핀량이 많으신 분들은 적정 발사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로프트 각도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로프트 각도가 필요하지만 스핀량을 줄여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으신 분들은 예, 엘에스 모델을 사용하시면은 이제 볼 스피드 증가에 많은 도움이 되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골프 데이터 전문가로서 참 이제 행복한 라인업이에요.
그쵸. 선택지가 많아지다.
선택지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어, 정말 많은 이제 골퍼들에게 어, 최적의 이제 골프 데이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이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한번 시타를 한번 해보러 갈까요?
아, 좋습니다.
어, 이제 큐아이 삼십오 드디어 시타를 한번 해볼 텐데요. 예, 순서는 코어 모델, 그 다음에 맥스 모델, 그 다음에 엘에스 모델, 라이트 모델. 이 순서로 한번 시타를 어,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예. 피터님, 어드레스 때 헤드 모양은 어때요?
어드레스 했을 때 헤드는 되게 안정적으로 보이고요. 셋업 기준 값에서는 살짝 closed 값보다는 오픈 값으로 해서 조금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요. 푹이나 이런 느낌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은 없고요.
음.
되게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코어 모델이다 보니까 초급자라든지 뭐 슬라이스 이런 이제 골퍼보다는 약간 이제 스탠다드 디자인으로 나, 나온 것 같네요. 되게 잘 맞은 것 같아요. 어,
방퍼는 손맛도 그렇고 어, 정타 느낌에 좀 가까운 느낌으로 해서 맞았습니다.
네. 네. 뭐 계속 시타를 몇 번 더 해보시죠. 어, good shot. 어, good shot. 네, 이제 이번에는 한번 그 맥스 모델로 한번 바꿔서 쳐볼까요? 그 헤드 모양은 어때요?
일반 큐아이 삼십오 모델보다 조금 더 후방적으로 해서 좀 빠져있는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어, 아, 이 뒤로 길게요.
뒤로 길게 나와 있는 느낌이 좀 강하고, 어드레스 했을 때는 일반 삼십오 모델보다는 코어 모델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좀 많이 강하네요.
아, 음, 음, 그러네요. 여기서 봐도 아까 이제 코어 모델보다는 좀 조금 헤드가 조금 더 이제 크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아마 뒤로 헤드가 빠져 있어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그거는 이제 관성 모멘트를 높이기 위해서 무게중심을 낮추기 위해서 선택했던 디자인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지인분께서 이제 큐아이 텐 이제 텐 케이 드라이버를 갖고 계셨었는데 드라이버 헤드 무게가 좀 무겁다고 하셔갖고 저는 저 후, 후방 무게추가 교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테일러메이드 본사에 문의를 하니까 텐 케이 이제 헤드 제품은 그 후방 무게추에 의해서 그 관성 모멘트를 만들어내는 기술이기 때문에 후방 무게추 무게추 변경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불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도 문의가 좀 많이 오시는 게 후방 무게추에서 헤드 무게를 좀 더 느끼고 싶다, 아니면 너무 무겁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무게추 따로 별도 구매가 가능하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불가능하다.
음. 음. 아, 매장에도 그런 문의가 많이 있었군요.
네, 많이 들어옵니다.
네. 소비자분들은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텐 케이는 그 관성 모멘트가 높다라는 이제 장점은 있지만, 예, 그거 이제 뭐 헤드 무게를 새롭게 배치한다든지, 예, 무게추 변경은 이제 할 수가 없는 모델이라는 거. 오, 샷.
어, 이거 맥스 모델이 너무 좋은데요?
어, 더 잘 맞?
<laughs> 이거 일부러 잘 치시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이거 그냥 똑같은 스윙 그대로.
<laughs> 이거 아, 이거 아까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엘에스 모델은 제가 쳐볼게요.
네.
근데 제가 어드레스 했는데 어, 정말 헤드가 예, 되게 예쁘네요. 되게 예쁘고 어, 엘에스 모델도 약간 코어 모델하고 이제 비슷한 것 같아요. 헤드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고 높이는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어, 뒤로 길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어, 좋아하는 헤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여기 제가 보니까 요 윗부분에 지금 약간 그 하얀색 라인이 있는데 예, 이거가 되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라인 때문에 그 헤드를 정렬시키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 하얀 선 때문에 정말 정렬시키기가 너무 좋은데요. 예, 타구감은 약간 카본의 그 부드러움도 있지만 지금 엘에스 모델은 되게 튕겨 나가는 느낌도 좋아요. 깨끗하다고 해야 되나? 어, 예, 기존 카본 페이스보다는 훨씬 더 그 튕겨가는 느낌이 있어요. 네, 이, 이번에는 예, 맥스 라이트 모델을 시타를 해볼 건데요. 좀 라이트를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에 맞춰서 제가 스윙 스피드를 조절해서 한번 시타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맥스 라이트인데 헤드가 정말 예쁘네요. 네, 헤드가 너무 예뻐요. 한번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피터님, 제가 스윙 스피드 한 어느 정도 맞추면 될까요?
한 팔십 마일 뭐 초중반대 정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팔십 마일에 하나 맞춰보겠습니다. 몇이에요?
팔십일 마일.
아, 팔십 마일이에요? 어, 맥스 라이트 모델은 어, 지금 제가 봐도 스피드를 굉장히 낮췄는데도 스매시 팩터가 굉장히 높은데요? 약간 타점도 제가 완전히 정타를 맞추진 못했거든요.
네.
어, 근데 스매시 팩터가 굉장히 높고요. 공이 이제 빠르게 출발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드-, 드네요. 그리고 라이트 모델은 확실히 되게 가벼워요. 정말 이제 스윙 스피드, 예, 정말 스윙 스피드 느리신 분들도 어, 좋은 정말 결과를 낼 수 있는 어, 그런 헤드 같아요.
야, 지금도 그러네요. 예. 확실히 이제 맥스 모델 라이트는 정말 클럽 스피드가 한 팔십에서 뭐 구십 마일 밑에 있는 골퍼들한테는 정말 비거리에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좋은 헤드네요. 근데 이제 시타 얘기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제가 마지막에 이제 시타했던, 어, 큐아이 삼십오 맥스 라이트 모델을, 어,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그 인공지능 그 코치 X 에이아이에게 한번 데이터 분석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코치 X 에이아이에게 이제 트랙맨 데이터를 이제 수집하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네, 과연 제가 시타한 내용을 그 인공지능이 어떻게 그 평가를 해줄지, 분석을 해줄지, 예, 궁금하네요. 지금 저희 우선 코치 X가 요 분석한 데이터를 보니까 제가 이제 맥스 라이트를 시타했던 데이터인데, 파란색 평균 데이터, 제가 쳤던 평균 데이터고, 요 빨간색이 이제 최적화 데이터인데, 예, 거의 일치 뭐 하고 있고요. 제 스피드 기준으로, 어, 최적은 백구십팔 미터라고 나와요. 근데 평균은 백구십일 점 사 미터가 나왔으니까, 어, 불과 뭐 한 육 점 사 미터 정도, 예, 그 정도의, 어, 비거리 차이만 있는 것으로 나왔는데, 어, 요게 이 평균 데이터가 이제 최적화 값으로 더 가까이 가면 아마 이제 그 육 점 사 미터라는, 어, 잠재 비거리가 더 늘어나겠죠.
그쵸.
어, 그러면 이제 이 잠재 비거리가 늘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클럽을, 스펙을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저희 에이아이한테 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님으로서 예, 기존에 이제 트랙맨으로 이렇게 데이터 분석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한계가 있으셨잖아요.
그쵸.
많지 않은 시간에 더 좋은 서비스를 하시기 위해서 요 코치 X라는 그 에이아이 피팅 시스템을 이제 사용하시는데, 고객님들께는 어떠한 도움이 될까요?
저희가 이제 하루에도 여러 분들의 어, 스윙을 분석을 하다 보면 사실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러한 부분들도 확실하게 사라지게 되고, 저희들이 이제 머릿속으로 계산해야 되는 숫자다 보니까 이게 컴퓨터 에이아이가 직접적으로 분석해주면 더 정확하고 빠르게 제공해주다 보니 좀 더 정확한 데이터 이런 것들을 다 분석받으실 수 있어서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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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데이터로 정확하게 이제 골퍼들의 데이터를 분석해 줄 수 있으니까 되게 고객님들도 좋아하시겠네요.
그쵸.
예.
좀 더 신뢰도도 많이 생기시고요.
예. 어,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사이에 에이아이가 이렇게 저희 스펙 추천을 해봤는데, 어, 지금 일단 세 가지의 데이터 중에서 발사각에 대해서는, 어, 제가 아마 평균적으로 십이 점 이에서 십육 도 사이였나 봐요.
근데 제 스피드 기준으로는 최적화 데이터가 십오 점 일 도라고 하네요. 약간 높일 필요가 있다고 하고요. 그러면은 예, 여기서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삼십오는 로프트 조정이 가능하잖아요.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발사각을 조정할 수 있을 거고요. 예, 두 번째 스핀량에 대해서 아는데, 어, 결국은 이제 클럽의 로프트를 눕히면, 어, 두 가지가 동시에 해결될 수 있는, 어, 그러한 지금 상황이네요. 그리고 페이스 앵글 부분에서는 조정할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이제 그 이야기를 너무 정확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너무 정확해서
<laughs> 예, 무서울 정도로 너무 정확하게 하고 있네요.
분석 받으시면 사진 한 번씩 찍어 가시면서 많이들 도움 받으시고 계십니다.
아, 오. 예, 이렇게 데이터를 다 정리해서 분석까지 해주니까, 예, 고객님 입장에서는 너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자, 이렇게 저희 오늘 큐아이 삼십오 모델을 어, 시타랑 분석 그리고 에이아이 분석까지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제 기대보다 조금 더 놀랬어요.
저도 쳐봤을 때 너무 놀라울 정도로 제품이 잘 나와서 인기가 이번에 엄청나지 않을까. 이번에도
그러니까요. 저도 그런 생각 드네요. 피터님, 저희가 요 다음에는 또 캘러웨이의 신제품이죠. 어, 엘리트 리뷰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어, 엘리트도 사실 너무 기대가 돼요.
엘리트도 다음 영상에서 만나시면 저희가 정확한 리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근데 피터님, 나 진짜 이거, 아니, 진짜 맥스 너무 괜찮다.
그쵸.
어, 나, 내가 이제 프로라서 엘에스 막 써야 될 것 같은데, 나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맥스 라이트 쓰고 싶어요.
아무래도 편안한 느낌도 좀 많이 들다 보니까 저도 기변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와, 너무 괜찮은데? 어, 너무 좋은데? 라이트는 정말?
하나
어, 이거 진짜 잘 될 것 같아. 이거 바꾸라고요?
변경하시죠.
아, 너무 고민되는데?
<laughs>